오케이, 스트림 시작됐어요. 자, 오늘은 장비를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 근데 제가 장비 이름을 잘 모릅니다. 일단 마이크는 여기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좀 잘 안 맞네. 이렇게 있거든요. 요게 씨엠피 지 일 그건데 일단 손캠 손캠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마이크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가 꺼졌네. 음. 마이크가 꺼져 있는데 말하네. 음. 다시 할게요. 아니다 아니다. 지금 하자. 아, 마이크가 잠깐 꺼졌습니다. <laughs> 일단 이거는 마이크. 일단 이거는 마이크. 씨엠피 지 일, 지 일, 씨엠피 지 일. 그리고 어 지금 스트림하고 있는 무한의 거울. 음, 지금 뭐 할 게 없거든요. 일단 음, 뭐 게임을 할 게, 음, 뭐 게임을 할 게 없거든요. 음, 그리고 뭐, 어, 마이크 잠깐 꺼졌다. 그러면 일단 심심하기 때문에 잠깐 키, 캠을 킨 거고. 뚠뚠. 아, 사람들이 안 들어오세요. 홍보하고 와야지. 홍보하고 오겠습니다. 음, 음, 음. 잘 보이나? 잘 보이겠죠? 자, 여기다가 실시간 치고, 어, 아,
일단 최
일단 뉴스 들어오고, 뉴스에서 여기서 이거 복사해주고, 외국인들도 많이 오네.
딴딴. 음, 괜히 캠을 켰나? 괜- 괜히 캠을 켰나? 괜히 캠을 켰나 진짜? 아, 괜히 캠을 켰네. 음, 일단은 이거 내려줘. 어, 안녕하세요 시청자분. 한 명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지금 참가자에서 누가 들어오셨지? 이건 나가셨어? <laughs> 음, 음. 일단은 지금 캠을 괜히 켠 것 같거든요. 일단 봐요. 오! 일단 저는 두 시에 태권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도복을 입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많이 조금 촬영을 하는 건 오캠이고요. 오캠 <coughs> 자, 여기 오캠 오캠 촬영을 하나 할게요. 게임 녹화에서. 예. 아, 이건 아니고. 일단 게임을 하나 하겠습니다. 일단 지루하니까 일단은 카메라를 하나 켤게요. 카메라 빨리 켜죠. 아, 그러면 안 되겠다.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촬영을 게임을 무슨 게임을 할지, 아, 게임을 하나 할게요. 그 뭐지?
게임 하면 클로나 게임 주면은 <coughs> 일단 여기다가 게임 치면 많은 게임들이 나오거든요. 무료 온라인 게임. 오케이. 오. 자, 오캠 키고 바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유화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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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화각. 게임 녹화, 녹화. 어, 됐네요. 촬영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화면 녹화로. 아, 네로니 세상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오늘은 Life the Game. 이거 모르겠다. 일단은 이거 영어를 이 영어를 아시는 분을 찾습니다. 플레이. 여기요? 아, 됐다. 아, 광고! 광고 너무 많이 뜨네. 무슨 들어올 때도 광고가 떴어. 일단 저작권 때문에. 아, 잠깐만. 이 노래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잠깐만. 저번에 저작권 걸렸는데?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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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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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와! 와, 됐다! 와, 이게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잠깐만. 십칠, 루트 구는 삼, 사, 오, 이십! 아씨. 잘못했다. 잠깐만. 십칠, 루트 구는 삼, 이십. 뭐야, 이게 아니야? 잠깐만. 아니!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오, 징그러. 어, 징그러. 어. What? 아, 그러면, 일단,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귀엽다, 얘도. 빨리 해봐. 안 돼. 안 돼. 빨리. 되라고.
자, 다른 걸 할까? 음, 됐다, 됐다. 자, 이 영어를 아, 아시는 분 구합니다, 진짜. 아! 자, 이거는, 이거는 가리기. 오케이. 이거는 저작권 때문에. 오케이. 끝났어. 오케이. 이게 가장 어려운 거거든요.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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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아. 오케이. 와, 이겼다. 어, 좋아, 좋아. 자, 십, 아, 이거 십, 십칠 맞지? 아, 잠깐만, 이거 틀렸어. 이거 다시 해야 돼. 십칠 루트 구는 삼, 이십. 똑같이 맞, 맞죠, 이거? 맞, 맞는데 왜? 어, 맞네. 어, 맞네. 어, 다행. 어, 이게 가장 싫어. 아, 나 이거 가장 싫어, 진짜. 얘가 너무 크게 나면 이거 병 아니야? 일단, 마우스로만 할 수 있는 게임을, 마우스 게임을 한번 유튜브에 쳐볼까? 유튜브에. 크롬에 쳐봐야 되겠다. 크땡에 쳐봐야지. 크땡. 마우스만으로 할 수 있는 게임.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마우스 클릭 플레이 게임. 어? 아, 이거 설마. 내가 뭔지 알아. 해봤습니다. 어? 이거 뭐 어떡해? 이거 뭐? 이거 뭐 어떡해? 어, 뭐야? 어? 이거. 어? 뭐? 뭐? 어쩌라고? 응? 뭐 어쩌래? 뭐 어쩌라고? 어? 뭐 어쩌라는 거지? 있나? 계란 달걀이? 어? 뭐 안 했잖아. 뭐 오토마우스로. 오토마우스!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클릭 플레이, 클릭 플레이 재밌어. 클릭 플레이, 클릭 플레이 원, 클릭 플레이 원, 클릭 플레이. 이건 제가 해, 해보지 못했습니다. 클릭 플레이 원, 원은 못했어요. 아마 투를 했을 거예요. 제가 컴퓨터를 다니거든요. 컴퓨터 제가 방과후를 다니는데 그때 어, 뭐지 보내줬어요 그걸. 두두두두 아르르 저작권 삭제. 응? 아, 이건 쉽다. 뭐야? 이, 역시. 응? 이거 이렇게 겹치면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요건 여기 사각형 먼저 놔야 되나? 응? 뭐 클릭할 수 있던 게 있다는데 이거 내리면 넣고 넣고 넣어 넣어버렸다. 에 걸린다. 어, 나왔어. 설마 저작권 걸리겠어? 그럼 삭제해야지. 야, 이거 먼저 있는 거 먼저 있는 거부터 삭제. 자, 어, 요맨. 일단 얘는 아니야. 아, 설마 잠깐만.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 얘는 이거고, 얘는 닌자니까 이걸로. 탐정. 얘는 카우보이. 얘가 왜 이거야? 아, 잠깐만, 나 망했는데? 다시. 아, 먼저 하는 게 맨 아래로 가. 적, 적. 왜 그쪽으로 가니? 적, 적. 오케이. 응? Oh my god. 아, 뭐야, 이거. 뭐 어떡해. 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 응? 아, 누르면 이게 방향이 바뀌네. 아씨. 겁나 힘들어, 이거. 오케이. 어? 전기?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오케이.
어, 뭐야. 아, 디. 아, 그럼 처음부터 해야지? 아씨. 일단 클릭 플레이, 레인보우, 클릭 플레이 원, 원, 원. 창인대 광선 게임이래요, 이게. 카메라가 점점 뜨거워지는 건 뭐? 응? New game. 아, 어씨. 아, 클릭하면 무조건 가네. 야, 아니! 아, 안 돼! 아씨. 날라가, 날라가. 아, 왜 안 날라고. 아씨, 내가 안 해. 어우, 화나, 어우, 화나. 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이거 어떻게 가지? 아, 여기구나. 안녕히 계세요. 빠바! 어?